여러분 안녕하세요. 신티제입니다. 오늘은 남자들이 여러분들에게 호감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대부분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서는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 남자가 나한테 호감이 있는지 없는지 확실하지 않다 라고 마음을 느낀다면 그거는 대부분 남자들이 호감 있는 게 아니다 라고 많이들 에스엔에스에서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과연 그게 진짜일까요? 정말 여러분들이 긴가민가 하다고 생각이 들면 남자들은 여러분들한테 호감이 없는 것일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대부분의 남자들이 호감이 있는 여자가 있으면 대놓고 아마 호감 표시를 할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이 세상에 얼마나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까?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는데 어떻게 단순히 남자라는 카테고리 하나만으로 모든 것을 결정을 할 수 있겠냐고요. 그래서 저는 대부분의 남자들은 호감이 있을 때 대놓고 호감 표시를 한다. 그래서 여자들이 그 호감을 못 느낄 수가 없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요즘에는 그렇지 않은 남자들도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배려가 굉장히 많은 에겐남 같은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분들은 보통 여자가 나를 부담스러워 할까봐 또는 괜히 나만 그 사람을 좋아하는 것일까봐 대놓고 호감 표시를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자 입장에서도 탐색전을 하고 남자 입장에서도 탐색전을 할 거잖아요. 그러면 이런 배려가 심한 두 분이 만났을 때 탐색전만 하다가 끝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서로가 나한테 호감이 있나 하면서 계속 떠보다가 끝나는 상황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러면 굉장히 아쉽겠죠. 사실 긴 시간을 두고 탐색전을 벌일 텐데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배려하다가 아무것도 이제 결과가 없는 경우일 테니까요. 그래서 시간도 아깝고 허비한 마음도 아깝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긴가민가한 상대방이 있다라고 한다면 단순히 나한테 호감이 없다라고 단정을 짓지 마시고 최소한 썸까지는 내가 한번 끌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썸을 타야 되냐? 자, 여기서부터 중요한데요. 그냥 여성분들이 단도직입적으로 티나게 호감 표시를 하는 겁니다. 어떤 호감 표시를 하냐? 여러분들이 그 상대방에게 느꼈던 호감이 가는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을 그냥 입으로, 말로, 직접적으로 얘기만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외모가 마음에 들었다 하면 너 진짜 잘생겼다 라던가, 아니면 너 진짜 멋있다 라던가, 상대방이 목소리가 좋다 라고 한다면 너 목소리가 너무 좋다, 아니면 능력이 마음에 든다, 하는 행동이 마음에 든다 이러면 너는 못하는 게 뭐야? 라는 식으로 호감 표시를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호감 표시를 하다 보면 상대방도 분명 느끼게 되겠죠. 아, 쟤가 나한테 호감이 있구나. 저는 이렇게 내가 그 사람한테 호감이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상대방이 호감을 느끼는지 안 느끼는지의 유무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만약 그 남자가 여러분들이 그분에게 호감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 태도가 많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왜냐면 남자들도 두렵습니다. 호감이 없는 여자에게 괜스레 다가갔다가 잘 안 되면 굉장히 민망하고 안 좋은 기억으로 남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실제로 그런 경험이 있는 분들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제 말은 남자들도 똑같이 두렵다는 겁니다. 그들도 무새처럼 무조건 다가가고 깨지고 다가가고 깨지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분들도 충분히 눈치 보고 이 사람이 나한테 호감이 있는지 확실히 살펴본 다음에야 조심스럽게 다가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 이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성분들 입장에서는 이런 방법이 다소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 보통은 남자가 먼저 다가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여성분들이 먼저 다가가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이죠. 사실 이 호감 표시하는 것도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굉장히 자존심이 상하고 자존심을 그냥 다 내려놔야 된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막상 이 관계가 잘 진전된다고 하더라도 괜히 내가 을로서 시작을 할 것만 같고 하잖아요. 하지만 저는 그거는 조금 구시대적인 발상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관심이 가는 사람이 있으면 그만큼 매력이 있고 가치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이겠죠. 근데 그 사람이 나한테 백 퍼센트 호의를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놓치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아쉽지 않겠습니까? 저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먼저 호감을 표시함으로써 그런 괜찮은 남자를 선점하는 것이 굉장히 좋은 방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그렇게 진지하고 배려심 있는 사람들이 나중에 막상 사귀고 보면 굉장히 진국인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너무 처음부터 호감 표시를 하는 사람이 있다. 물론 좋은 사람일 수도 있겠지만 조금 나쁘게 보면 어느 사람에게나 호감 표시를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배려심이 많은 남자들, 호감을 쉽게 표시하지 않는 남자들은 그만큼 장벽이 높다. 넘어올 수 있는 진입 장벽이 높기 때문에 여자가 먼저 다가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사귀게 되면 오히려 이런 남자, 관식이 같은 남자가 걸릴 수도 있잖아요. 관식이 같은 남자 얼마나 흔치 않습니까? 오히려 주변 사람들이 부러워할 수도 있고 정말 사랑받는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존심을 세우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있다면 자존심을 뭐 세우셔도 좋겠지만 저는 사실 뭐 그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를 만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러면 한번 다가가 보세요. 단도직입적으로 호감을 한번 표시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단도직입적으로 표시를 했는데도 뭔가 진전이 안 된다 싶으면 이제 거기선 여러분들이 결정을 할 수 있겠죠. 아, 만약에 남자가 철벽을 심하게 친다 하면은 아, 이 사람은 관심이 없구나 라고 해서 끝낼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뭔가 애매해. 그때까지도 애매해. 뭔가 얘도 살짝 나한테 호감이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뭔가 확실치가 않아. 그렇다면 이제 그 다음 방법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 방법은 데이트 신청입니다. 사실 이제 데이트 신청이 호감 표시하는 것보다는 좀 더 힘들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이 데이트라는 워딩에 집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그 사람과 가볍게 한번 놀러 간다, 밖에서 한번 본다 라는 느낌으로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우리 주말에 한번 뭐 영화 보러 갈래? 맛있는 맛집을 아는 데가 있는데 한번 같이 가볼래? 라는 식으로 가볍게 한번 데이트 신청을 해보는 겁니다. 그렇게까지 가서 상대방의 반응을 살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만약에 그 사람이 거절한다, 핑계를 댄다 하면은 그때 이제 딱 확실히 알 수 있겠죠. 아, 얘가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호감이 있는 사람은 백 퍼센트 데이트 신청을 수락을 할 겁니다. 그리고 데이트까지 가서 이제 그 남자분도 여러분이 호감이 있다는 걸 더 확실히 알 테니까 조금 더 마음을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관식이 같은 배려가 많은 남자들은 최소 이 데이트 신청 단계까지는 와야 진짜 그 사람이 나한테 호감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여러분이 호감 표시도 하지 않았는데 그 사람이 반응이 시답잖다 라고 해서 마음을 접는 거는 사실 좀 되게 아쉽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생각보다 이 세상에는 에겐남이 많고 여자를 먼저 배려해서 먼저 다가오지 못하는 남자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쉽다, 관심이 가는데 아쉽다 하시는 경우는 무조건 데이트 신청까지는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그 사람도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호감이 있다면 연인 관계로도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다 싶으면 오히려 좋죠. 오히려 애매하게 흐지부지 끝내는 것보다 확실하게 이 사람은 나한테 마음이 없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좀 더 용기 있는 사람이 괜찮은 사람을 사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거절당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래도 내가 관심이 있는 사람이 있었고 내가 충분히 마음 표현했다는 것에 거기에 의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용기를 좀 더 내보시고 너무 이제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얘가 이런 반응을 보이는데 얘가 날 좋아하는 걸까? 아니면 타로를 보면서 아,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걸까요? 하면서 그 사람이랑 관련이 없는 방식으로만 너무 접근하지 마시고 그냥 직접적으로 부딪혀 보는 것이 시간도 절약하고 마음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들이 좀 더 용기를 내셔서 좋은 인연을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에 좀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